유튜브 채널 가장 많이 본 뉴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케이 나인 자주포는 한국 방위산업 역사상 최고 걸작이다. 기본기가 탄탄해 세계 자주포 중 최상위권 모델로 꼽힌다. 수출 시장에서도 큰 호평을 받았다. 터키는 한국으로부터 기술, 부품을 수입해 현지화 버전 티 일오오를 생산 중이다. 호주 삼십 문, 폴란드 차체 백 대, 인도 백 문, 핀란드 사십팔 문, 에스토니아 십이 문, 노르웨이 이십사 문 등 세계 각국이 케이 나인을 도입했다. 최근 백 문을 전력화한 인도의 반응이 특히 좋다. 인도는 큰 손이지만 방위 산업체들이 협력을 꺼린다. 관료, 기업가 비리가 만연하고 업무 처리 속도도 느리다는 악평이 자자하다. 자체 생산 능력이 떨어져 멀쩡한 무기 모델도 인도 현지 생산 딱지가 붙으면 애물단지로 전락하기 일쑤다. 국방과학연구소와 함께 케이 나인을 개발한 한화디펜스가 인도 자주포 사업을 따냈을 때도 우려가 쏟아졌다. 사업 관리 능력이 아무리 뛰어나도 인도를 사업 파트너로 삼으면 납기 지연과 제품 불량이 속출할 수 있다는 것. 하지만 예상과 달리 한화디펜스는 당초 일정보다 빠르게 케이 나인을 납품했고 불량률도 낮았다. 나렌드라 모디 총리와 라즈나트 싱 국방장관 등 주요 인사들이 인도 현지 케이 나인 생산 라인을 찾아 만족감을 드러냈다. 케이 나인 향한 인도 국민의 기대. 유튜브 채널 가장 많이 본 뉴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많은 힘이 됩니다. 인도 정부는 케이 나인을 분쟁 가능성이 높은 인도, 중국 국경 지역에 전진 배치했다. 인도 군사 전문가와 국민은 무력 충돌 시 케이 나인이 중국 인민해방군을 격파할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다. 이에 중국 최대 군사 전문 매체가 인도의 케이 나인에 대한 기대감을 조롱하는 특집 기사를 냈다. 삼월 오일 중국 최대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 신화웨이보의 군사 전문 페이지 신화군사망은 인도가 최근 배치한 케이 나인 자주포는 중국의 신형 자주포에 비해 훨씬 성능이 떨어진다는 내용의 기사를 게재했다. 케이 나인의 종이 제원만 우수할 뿐 실제 성능은 떨어진다는 비난이었다. 이 기사는 케이 나인은 중국산 피엘제트오 자주포보다 사거리와 발사 속도, 탄도 중량에서 열세다.
가장 큰 단점은 신뢰성이 낮다는 것이라며 케이 나인은 실제 포격전에서 긴 사거리와 높은 성능을 전혀 구현하지 못했다. 이천십 년 북한의 연평도 포격 도발 당시 육 문 중 절반이 파괴됐는데 케이 나인을 파괴한 것은 북한의 구식 견인 곡사포였다고 주장했다. 그러면서 일부 국가가 케이 나인을 구매한 것은 순전히 한국의 반도체, 자동차 생산 기술을 제공한 덕분이라는 억측을 내놨다. 중국 매체 주장은 사실과 부합하지 않는다. 연평도 포격 도발 당시 해병대 케이 나인 진지를 타격한 것은 칠십육 점 이 밀리미터 견인포가 아니라 이보다 훨씬 강력한 백이십이 밀리미터 방사포였다. 또한 방사포 포격으로 파괴된 케이 나인은 단 일 문도 없었다. 당시 연평도에 배치된 케이 나인 육 문 중 일 문은 사격 훈련 중 발생한 불발탄 처리 문제로 정비 중이었다. 나머지 오 문 가운데 이 문이 방사포탄에 일부 피해를 입었다. 그마저도 일 문은 몇 분 만에 수리를 마치고 포격에 나섰다. 결과적으로 한국군은 케이 나인 사 문으로 북한군을 타격했다. 북한군 방사포 진지를 공격한 케이 나인의 탄착군 분석 결과 실제 성능이 카탈로그 데이터보다 우수한 것으로 드러났다. 인도 등이 한국의 반도체, 자동차 기술 제공 때문에 케이 나인을 구매했다는 주장도 거짓말이다. 터키는 케이 나인 부품과 기술을 함께 도입했으며 호주, 인도, 핀란드, 에스토니아, 노르웨이 등에서는 독일 피제트에이치 이천 등과 경쟁을 벌여 선정됐다. 중군사 전문 매체 케이 나인 비방 모두 거짓. 중국 매체의 주장 중 가장 황당한 것은 피엘제트오 성능이 케이 나인을 압도한다는 것이다. 피엘제트오 개발사 중국 북방공업은 피엘제트오가 십오 초 동안 일 문 티오티 사격이 가능하다고 주장한다. 역설적으로 중국 측이 공개한 피엘제트오 훈련 영상을 보면 백 퍼센트 과장임을 알 수 있다. 피엘제트오는 포탄을 쏠 때마다 차체가 심하게 요동친다. 사격 반동을 상쇄하는 조태복 저기와 차체의 서스펜션 성능이 형편없을 때 나타나는 현상이다. 주포 발사 때 포신이 위아래로 요동치면 탄착군이 크게 벌어진다. 오차가 최대 수 킬로미터에 달할 수도 있다. 중국군은 이천오 년부터 지금까지 피엘제트오 자주포를 단 삼백여 문 구입했다. 중국군이 보유한 화포 이천 문 가운데 칠분의 일을 조금 넘는다. 수출 시장은 물론 자국 군대에게도 홀대받는 무기라고 할 수 있다. 지금도 세계 각국의 러브콜을 받는 케이 나인과 비교가 불가능한 수준이다. 중국 군사 전문 매체에 빗나간 국동의 각국 군사 전문가의 조롱이 쏟아지는 이유다. 육군 차기 대형 공격 헬기 사업 도입 규모 삼십육 대 확정.
이십사 대냐 아니면 사십팔 대냐를 놓고 고심을 거듭하던 육군의 차기 대형 공격 헬기 사업의 도입 대수가 확정되었다. 군 소식통에 따르면 지난해 연말 소요 검증을 통해 차기 대형 공격 헬기 사업의 도입 대수를 삼십육 대로 결정한 것으로 전해진다. 이 밖에 차기 대형 공격 헬기 사업화에 필요한 연구 용역과 소요 검증 등 각종 절차가 마무리됨에 따라 빠르면 올해 국방중기 계획 반영될 예정이라고 밝혔다. 차기 대형 공격 헬기 사업은 현재 육군이 운용 중인 아파치 가디언 공격 헬기에 더해 추가로 신형 대형 공격 헬기를 국외에서 도입하는 것이다. 그동안 아파치 가디언 공격 헬기 추가 도입으로 많이 알려졌지만 우리나라 특유의 획득 절차 때문에 향후 경쟁 입찰 방식으로 진행될 예정이다. 과거 대형 공격 헬기 사업은 이천팔 년 합동참모회의에서 소요가 결정되면서 사업이 본격화되었다. 이천십삼 년 사월 제육십육 회 방위사업추진위원회에서 보잉의 에이에이치 육십사 이 아파치 가디언 공격 헬기가 최종 기종으로 선정된 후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십칠 년까지 총 삼십육 대가 육군에 전력화된다. 육군의 아파치 가디언 공격 헬기가 전력화된 지 불과 몇 년밖에 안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례적으로 차기 대형 공격 헬기 사업은 속도를 내고 있다. 이러한 배경에는 전시작전 통제권 전환과 함께 국방개혁으로 육군의 부대 및 병력 규모가 줄어들면서 이를 보완하기 위해서는 육군 항공전력의 대대적인 확충이 필요했기 때문이다. 이러한 이유로 차기 대형 공격 헬기의 도입 대수를 사십팔 대까지 고려했다는 것이 군 관계자의 설명이다. 사십팔 대 중 삼십육 대는 지상작전사령부의 넓어진 작전 범위를 책임지는 데 필요한 추가적인 대형 공격 헬기이다. 나머지 십이 대는 후방지역 방어를 담당하는 제이 작전사령부용 대형 공격 헬기였던 것으로 전해진다. 하지만 소요 검증 과정에서 제이 작전사령부용 대형 공격 헬기 십이 대는 필요성이 의문시되어 빠진 것으로 알려졌다. 이조 원 넘는 국방 예산이 들어갈 차기 대형 공격 헬기 사업에는 보잉사의 에이에이치 육십사 이 아파치 가디언과 벨사의 에이에이치 원 제트 바이퍼 그리고 터키 티에이아이사의 티 일이구 공격 헬기가 참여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다. 다른 후보 기종들이 등장할 예정이지만 이 가운데 아파치 가디언의 우세가 점쳐지고 있다. 특히 육군이 이미 아파치 가디언 공격 헬기를 운용 중이고 여기에 더해 업그레이드 계획도 진행될 예정이다. 또한 운용 유지에 필요한 각종 교육 및 정비시설을 이미 국내에 갖추고 있어 가격 경쟁력이 다른 후보 기종보다 훨씬 앞서는 상황이다. 향후 차기 대형 공격 헬기로 아파치 가디언이 결정된다면 보유 대수가 칠십이 대로 늘어나 현재 운용 중인 육군의 코브라 공격 헬기를 사실상 일 대일로 대체한다. 이와 함께 우리 육군은 미 육군에 이어 세계에서 두 번째로 아파치 가디언을 많이 운용하는 국가가 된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동영상은 유튜브 채널 가장 많이 본 뉴스에서 제작하여 게시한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많은 힘이 됩니다.